이번 주 새롭게 출시된 슈퍼오토즈 차량 declasse granger 3600 LX 차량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담이지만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얘가 출시되기 전에 이미 유출이 됐었어요. 그죠? 그때 당시 가격이 150만 달러로 책정이 됐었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약간 다운이 돼갖고 나온 느낌이에요. 자, 일단 요거를 제가 아직 안 샀죠. 그죠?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볼게요. 대통령 경호 차량이라면 일단 기본적으로 검정색 베이스로 가는 게 맞거든요. 그쵸? 맞잖아. 솔직히 맞잖아. 이거 인정하죠? 왜? 봐봐. 뭐 대통령 경호 차량들 엄청 유명한 브랜드들 한 세네 가지가 있는데 에스컬레이드 같은 애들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이런 검정색 계열로 많이 나와요. 왜? 그러니까 FBI든 경호 차량이든 대충 이제 경호하는 쪽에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좀 이런 이 컬러로 보여줄 수 있는 이 약간 중후함? 그런 느낌을, 어두운 느낌을 좀 줘야 돼. 너무 막 핑크핑크 할 순 없잖아. 막 경호 차량인데 내가 핑크색으로 하기는 좀 그렇잖아. 그거 누가 타겠어. 뭐 그런 이유 때문에 많이 좀 검은색으로 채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자, 일단 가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원래 150만 달러 책정됐던 게 뭐 요즘에 막 사람들 저뿐만 아니라 해외 커뮤니티에도 말이 많습니다. 야, 차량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지냐, 2022년 물가 적용이냐, 이런 말들 때문에 제가 볼 때 살짝 50만 달러 정도 다운시킨 느낌이에요. 100만 달러 정도면은 충분히 살만한 부담되지 않는 가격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뭐 페리코 습격 같은 거 한 판만 하게 되면은 충분히 살 수 있는 가격이니까 튜닝비 포함해서. 그죠? 들어가 볼까요? 튜닝을 한번 해봐야겠죠? 제가 지금 궁금한 건 그거예요. 이 차량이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경호 차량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튜닝 항목들이 존재하는가? 새롭게 추가된 항목들이 있는가? 사실 SUV인데 얘는 또 대형으로 속한단 말이에요. 이 모델이 이제 쉐보레 서버번으로 나왔지만 이 상위 버전 에스컬레이더에 있는 튜닝 항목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고, 가격은 이미 뭐 만족을 했으니까 들어가서 살펴보고 싶었어요. 대형 SUV로 또 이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기존 SUV에 있는 카테고리에서 얼마가 더 추가가 되었는가, 새로운 튜닝 항목이 있는가, 그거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왔던 뭐 오베이 아이 바겐이라든지 이런 내부 인테리어 복사 붙이기 쓰레기급으로 나온 것들이 과연 얘한테도 적용이 됐는가, 그 욕먹어야죠. 아니, 거기 저기 내부 인테리어 같은 거 왜 자꾸 복사 붙이기로 떼넣는 거야 지금 열받게. 그죠? 디테일에서는 그래도 나름 최강자에 위치해 있던 락스타가 최근에 디테일을 버리고 있어요. 네, 아주 안 좋은 현상이에요. 또 막 나가기로 했나? 신경 좀 써주지. 이 디자인 팀이 일을 안 하는 것 같아. 그죠? 자, 일단 구매를 한 디클라스 그레인저 3600 LX입니다. 자, 기본 제원 성능표를 보시면은요, 뭐 허접해 보일 수 있지만 이게 그냥 SUV 카테고리의 정상적인 범위입니다. 요 성능 자체가 최고속도 4칸, 가속력 2.5칸, 제동력 1.2칸, 마찰력 3칸.
제동력이 너무 쓰레기인데 개조를 한번 해볼게요. 사실 경호 차량 이 서버번인 이런 애들이요, 성능이 안 좋을 수가 없거든. 아, 생각을 해봐. 대통령이 타. 그리고 내가 귀빈급 진짜 퍼스트 클래스 애들만 태우는 차량이야. 이런 차량들이요. 이거 되게 길게 빠졌네. 여러분들 이거 뒤에 보시면 얘는 트렁크도 넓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듣기로는 그거야. 요 뒤에 경호 관련된 물품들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 이런 차량을 선호한다고 하더라고. 뭐 수류탄을 실을 일은 없겠지만 뭐 기본 화기라든지 총은 해외는 뭐 총이겠지만 우리나라는 뭐 빠따라든지. 카더라 통신에서는요, 뭐 대통령 경호 차량에는 대통령이 뭐 긴급하게 위기 상황에 빠졌을 때 그거를 수혈할 수 있는 피도 싣고 다닌대. 진짜로. 진짜로. 이게 레알. 언제든지 수혈 받을 수 있게 RH 이런 저기 피를 항상 싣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야. 자, 내구도 100%. 아, 요런 거는 솔직히 이거 경호 차량인데 내구도 200%까지 있어야지. 요것도 제가 볼 때 솔직히 이거는요, 이제 약간 상향 평준화가 되고 더 추가가 돼야 됩니다. 내구도 업그레이드 지금 100%잖아. 이거 200%까지 나와야 돼 이제. <laughs> 자, 방탄장갑. 그쵸. 이게 경호 차량이죠. 방탄 장갑이 빠지면 사실 경호 차량이 아닌 거야. 저는 이거 예상했어요. 아, 진짜 내가 말은 안 했지만 이게 보통 이 퍼스트 클래스 차량 이런 경호 대형 SUV에는요, 이 특수 방탄 처리가 필수입니다. 왜? 경호해야 되니까. 방탄은 필수지. 일단 방탄 장갑, 폭발 피해에 대한 추가 보호와 저항 넣고요. 뭐 얘 설마 이마니 테크가 있나? 아, 이마니 테크가 있네요. 그러면 원격 조종도 가능하고 미사일 lock on이 안 됩니다. 역시 경호 차량. 자, 방탄 장갑 일단 달았고요. 자, 폭발 피해에 대한 추가 보호와 저항력 100% 추가되었습니다. 자, 브레이크, 레이스 브레이크 달고요. 자, 범퍼, 앞범퍼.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기본 베이스들을 보면은 높으신 양반들은요, 막 이렇게 막 덕지덕지 막 붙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막 캥거루 범퍼 달잖아요. 새끼야 이거 뭐야 이거 떼 이런다니까. 별로 안 좋아해요. 깔끔한 걸 추구하시는 분들이라서 저도 달지 않겠습니다. 자, 뒷범퍼. 자, 뒷범퍼도 뭐 여러가지 뭐 후면 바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퍼스트 클래스를 위해서 저는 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4단계 업그레이드 완료! 그 다음에 머플러를 보시면은 뭐 여러가지 머플러가 있는데 사실 뭐 이거는 성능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얘도 대충 아무거나 다시면 돼요. 자, 후드 일단 뭐 여러가지가 있지만 뭐 늘상 봤던 SUV 카테고리에 있는 그런 후드 재고품들입니다. 경적 제끼고 이마니테크에서는요, 원격 조종이랑 미사일 전파 방해 장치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아, 이거는 뭐 100이면 100 일단 미사일 전파 방해 장치, 그러니까 차량용 chaff를 달아야 돼요.
냠냠냠님 구독
일단 얘는 기본적으로 이런 이제 공개 세션이든 어디든 이 미사일 쏘는 애들 있죠. 뭐 오프에서 맞고 2라든지 요런 애들이 이제 lock on이 안 되게끔 경호 차량이니까, 그죠? 차량용 chaff를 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조명 헤드라이트 달고요.
뭐야? 약간 좀 럭셔리한데요, 뭔가 헤드라이트 부분이. 야, 싱크로율 미쳤네. 너네 이거 이러면 소송 걸려. 이렇게 이거 똑같이 이거 방향까지 똑같이 하면은 이거 저기 쉐보레가 가만히 있겠냐? 이게 얘네들 거기 라이센스 안 샀어요. 너네 이러면 큰일 나. 문 닫게 생겼네. 아. 자, 네온 키트 일단 앞뒤 옆면 달고요. 상징이 있습니다. 야, 100만 달러 초반인데 역시 이마니테크 적용되는 청부계약 차량이라 상징이 달려 있습니다. 아, 12개. 아, 좋아요. 예. Pinstripe로 가겠습니다. Pinstripe. Mirror. Mirror는 뭐 별거 없으니까 제끼고 노즈 액세서리. 오, 이거 뭐냐? 이거 앞에 이거 뭐예요? 뭐지? 이 앞에 달려있는 건 처음이네. 이러면 빗물 고이는데. 아, 이거 비 떨어지면 빗물 고여요. 이거 안 좋습니다. 예. 아, 패스. 주무기. 장착형 머신 건 달아야겠죠? 요것도 하나 달아주고요. 자, 근접지뢰 slick. 자, 도색 무광으로 가고요. 자, 롤 케이지. 자, roof rack. 요런 것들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 사이렌 같은 거 달잖아요. 얘도 지금 보면은 있잖아, 위에. Roof rack이. 그쵸? 얘 있죠? 저는 LED 바로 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헛소리입니다, 헛소리. 자, 사이드 스텝. 요거 하나 달아주고요. 자, 서스펜션. 가장 낮추겠습니다. 그래도 속도가 좀 빨라지는 느낌이 있어서. 트랜스미션. 자, 레이스 트랜스미션 달고요. 터보 튜닝 이번 주 할인 중이죠. 30%인가? 예, 그죠? 터보 튜닝. 자, 휠. 휠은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이어. 개조용 타이어 달고 방탄 달고요. 타이어 연기는 검정색으로 가겠습니다. 창문 리무진. 요러면은 이제 튜닝이 이제 완료가 됐는데 한번 나가서 성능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오! 야, 잠깐만. 일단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내부 트렁크 요거는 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경호 관련된 물품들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넓게 설계를 할 수밖에 없고요. 안에 내부 인테리어를 한번 봐볼게요. 그냥 우리가 늘상 알고 있는 이제 기본으로 주어지는 시트 같은 거에 아이바겐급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완전 뭐 대단한 수준은 아니고 평범합니다. 별로예요. 그러니까 내부 인테리어는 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는 뭐 늘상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V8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 아, 켜지죠, 그죠? 네. 요 라이트 바까지 이제 조명이 나옵니다. 겁나 간지. 자, 한번 성능 한번 볼까요?
아, 일단 첫 느낌이 어떠냐면은 거의 주빌리 하위 호환, 완전히 완벽한 하위 호환. 주빌리에 절대 비빌 수 없는 지금 성능이에요. 내가 볼 때 완벽하게 얘가 주빌리의 하위 호환이에요. 뭐 가속력, 발차력, 최고속도, 코너링, 지금 모든 부분이 제가 봤을 때 느낌상 하위 호환입니다. 절대 주빌리 못 잡아요. 그리고 이게 일단 대형 SUV이기 때문에 사실 몇 명이 탑승이 가능한지도 봐야 돼. 그래서 혹시 지금 만약에 접속이 가능하신 분 있으시면 혹시 조직 세션 한번 와보시겠어요? 그래서 이게 과연 몇 명까지 탑승이 가능한 차량인지. 일단 뭐 성능 자체는 일단 주빌리의 하위 호환입니다. 완벽하게. 자, 그러면은 몇 인인지 한번 봐보자. 현재 지금 3명, 아 4명, 일단 4인. 어, 뭐야? 야, 옆에 탔어. 뭐야, 사이드에 타는데? 이거 몇 명까지 할 수 있는 거야? 위에도 타는, 위에도? 위에도? 어, 뭐야? 6명? 타봐요. F. 어, 뭐야? 7, 8명?
KOMINWER.
더. 아, 8명이네. 총은 쓸 수 있어, 총? 어, 뭐야, 개간지인데? <laughs> 무기는? 군용 라이플 다 쓸 수 있네. 일반적인 라이플이랑 그 다음에 이제 피스톨 관련된 무기들만 사용이 가능하네. 야, 이거 미쳤네. 재밌네. 자, 이거 방폭! 마지막 방폭 성능, 방폭 성능. 아, 이게 바로 경호원 차량이지. 있나 설마? 아, 맞네. 9발. 딱 9발이네 거의. 좋습니다. 재밌죠 이런 거는. 자, 5, 4, 3, 2, 1. 자, let's go! 야, 성능 차이 보이세요? 주빌리랑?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멀어지는데? 조그매지고 있어 지금 주빌리가. 예상은 했지만 제가 아까 탔을 때 느낌이 그랬다 했잖아요. 이거 진짜 너무 형편없다. 거의 주빌리에 비빌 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야, 이거는 너무 심한데 차이가? 야, 이거는 너무 심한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5, 4, 3, APC는 이기겠지. 1, Let's go! 야, 저 개반에 꼴등 실화냐? 아니, 너는 이기겠지. 아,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아, 장난치지 마! 아니야, 말도 안 돼. 꼴등이야?
자, 오늘의 한 줄 평을 남기겠습니다. 자, 디클라스 그레인저 3600 LS 디자인만 챙겼다.